그러니까 이런 것도 윤희숙까지 나와서 조중동이 막 이렇게까지 송영길을 막 죽여야 될 이유가 있냐 이거야. 이유는 딱 하나. 조중동이 만들어 놓은 윤석열 정권을 끝장내겠다고 덤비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이 시비를 거는 겁니다. 그 윤희숙은 야, 이거 명예훼손에 딱 걸리는 수준이거든요, 이거. 못된 버릇 때문에 20년 역대 연봉을 받고도 돈을 못 모은 것. 어떻게 이렇게 막말을 퍼부을 수 있죠? 이런 게 막말이야, 이런 게. 어린 놈 이게 막말이 아니라 허위사실 유포, 허위사실이다, 허위사실, 이거는. 자, 송영길 2000년 5.18 광주민주화 기념식 전날 광주광역시. 이거 뭐 많이 알려진 사건이죠. 많이 알려진 사건인데 여기에 뭐 송영길 한 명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이제 이른바 범 586에 뭐 김민석, 우상호 등등 뭐 여러 명 있었는데 여기서 그 노래 부르고 여성 접대부라는 것은 그냥 웨이트리스로 그 사실상 뭐 확인했죠. 웨이트리스. 그러니까 술 갖다 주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정도였는데 여기서 송영길 대표가 좀 억울한 게 이 판에서 자기가 대표해서 사과를 했거든요. 여기 껴있다는 이유로. 근데 그럼 왜 송영길이 대표해서 사과했냐? 별다른 문제가 가장 없었던 사람이 송영길이었기 때문에 그래. 우상호 씨는 임수경하고 싸움이 나가지고 뭐 욕설했니 뭐니 이렇게 돼 있고 뭐 김민석은 뭐 누굴 껴있니 막 이런 막 뭐 루머인지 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 사건에서 가장 그 뭐 시끄럽지 않았던 사람이 송영길이다 보니까 요거를 대표해서 사과했다가 송영길 대표가 다 뒤집어 쓴 거죠, 이제. <laughs> 이 술자리에 대해서. 자, 근데 그러니까 윤희숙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뭡니까? 윤희숙이 하고 싶은 얘기는 송영길이 여성 접대부와 술자리를 하면서 술값과 여자로 돈을 탕진했다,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? 이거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이죠, 당연히 이거는. 요 단지 요 대형 사고, 정치적 사고에 한번 끼어 있었다는 이유로 송영길이 돈이 없는 이유가 전부 다 술값과 여자값으로 나갔다. 이거 큰일 나는 거고, 요거를 갖고 그대로 떠들고 있는 변절자 저 성창경이, 윤창중이, 나는 송영길 대표한테 이거는 법적 대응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이 보수의 이 썩은 눈으로 보면은 송영길 대표가 돈이 없는 걸 이해 못합니다. 변호사에다가 국회의원 4선에 인천시장 하는 사람이 돈이 없다? 아, 이놈 봐라. 요거 술값하고 여자값은 날렸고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돼요. 보수의 썩은 눈으로는. 그래서 저런 것들은 대화가 안 되니까 저는 싹 다 민형사 고소하는 게 맞다 보고, 요거 윤희숙도 마찬가지고요. 이거. 그렇지. 송영길 국회의원 세비 1억 5천만 원, 인천시장 연봉은 1억 3,500만 원. 돈이면은 그냥 자기 형제들까지도 뒤통수 치면서 돈을 뜯어가는 보수의 이 시각으로는 이렇게 돈을 버는 사람이 더군다나 변호사 자격증까지 있어. 국회의원들 국회의원 할 때 변호사 사업합니다. 그리고 주식 투자해서 엄청 법니다. 왜 송영길은 돈이 없지?
응? 20몇 년 동안 억대 연봉자가 자기 돈이 없다고 얘기한다. 어? 자, 예를 들면은 이 윤희숙이는 지 아버지가 세종시에 농지를 사가지고 땅 투기 의혹 걸렸을 때 윤희숙이 어떻게 빠져나간 줄 알아요? 지가 세종시 KDI에 근무할 때인데 그 지 직장 옆 동네 세종시에서 지 아버지가 농지를 사가지고 <laughs> 거기서 집을 짓고 있는데 몰랐다는 겁니다. 8년째. 지 아버지가 지 사무실 옆에서 농사 짓고 있는데, 아니 농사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모르지. 농지를 불법으로 그냥 가지고 있었을 뿐이죠. 그럼 얘네들은 추석 때 설날 때 계속 가족이 모였을 거 아닙니까? 근데도 지 아버지가 8년째 세종시에 농사를 짓고 집을 있었던 거를 몰랐다. 이런 파렴치한 자들이에요, 이 썩은 보수들은. 그러니까 윤희숙의 눈을 볼 때는 야, 송영길이 그 인천시면은 야, 인천시에서 그 까짓 거 뭐 농지 몇 개 사가지고 개발하면은 어마어마하게 벌 텐데 왜 돈이 없냐? 아, 술값으로 날렸구나. 이거밖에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, 얘네들의 썩은 눈으로는. 응? 자, 이거에 대해서 송영길 대표가 떠들고 다니는 것만 얘기하면은 뭐 정치인이 뭐 자기 과장 아니야 그러는데 뭐 저는 그대로 전달할게요. 제가 들은 말을. 그 송영길 대표 북콘서트에서 국민이라면은 누구나 신뢰하는 그 밥 퍼주는 목사 최일도 목사가 보증을 했어요. 최일도 목사가 송영길 부부는 결혼하기 전부터 25평 이상의 집에서 살지 않는다. 그리고 얼마를 벌든 수입의 25%는 기부한다. 그리고 부동산을 사지 않는다. 그리고 애들 유학 보내지 않겠다. 이렇게 완벽하게 한마디로 중산층 이하의 삶을 살겠다고 약속을 하고 결혼했다 이겁니다. 그게 꼭 정말 정말 너무 잘한 거냐? 아닐 수도 있죠. 아닐 수도 있지. 근데 어쨌든 송영길 부부는 그렇게 약조를 하고 그 약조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도 25평짜리 집에서 살고 있고, 지금도 수입의 25%는 늘 기부를 하고, 지금도 부동산하고 주식 투자 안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그러면 연봉 1억에다 연봉 1억에 25% 날라가고, 그리고 이제 자기 조직 관리에 막 쓸 거 아닙니까? 그 정치인인데. 그러면 그 남은 돈 가지고 원래는 윤희숙이나 윤창중의 머리로는 이게 부동산으로 가야 되는데 이 돈이 부동산을 안 사기로 했단 말이야, 결혼할 때부터. 그러니까 재산이 뭐가 있겠어요, 그 재산이. 그래서 지금 전세 4억 3천만 원, 요게 전재산이라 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, 요게. 뭐라 그럴 게 없어. 이 사람들은 이렇게 살기로 계획을 하고 살았는데. 예를 들면 그럼 변희재는 어떻게 살 거냐? 저는 이렇게 안 삽니다. 저는 이렇게 안 살 거예요.
그러니까 내가 윤희숙이니 윤창중이니 너희 같은 인간들에게 이렇게 살라고 원하는 게 아니거든, 요구하는 게. 근데 그럼 너희들은 니네같이 돈이 뭐 환장하는, 야, 윤창중 예를 들까? 그깟 문화일보 KBS 기자 월급으로 40억 모을 수 있어요? 부동산 막 살 수 있습니까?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살았다고 그렇게 안 살겠다고 약속한 사람들을 니네 더러운 시각으로 보지 말라는 거야, 내가 얘기하는 거는. 어? 그리고 나는 뭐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살 수는 없는데 송영길의 꿈은 원래부터 대통령이었다. 결혼할 때부터. 대통령 되기 위해서는 국민 평균보다 너무 이 화려한 삶을 살면은 국민 감정을 이해 못한다. 그러니까 대통령이 꿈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저렇게 서민 절제형 삶을 살았다. 그렇게 평가해주면 되는 거야. 이렇게 평가해주면은. 이걸 갖고 조롱하고 막 윤창중이는 무능해서 그렇다. 어? 야, 송영길이 마음만 먹으면은 인천 지역의 땅이 얼마나 커. 개발을 몇 개를 했는데 어? 너같이 살았으면 그 몇십억 못 모으겠냐? 그렇게 안 살겠다고 얘기한 사람이에요. 그냥 안 살겠다고. 보수에서 저런 더러운 놈들 말고 송영길 대표하고 비견할 만한 인물은 이제 최대집 회장인데, 최대집 회장은 그냥 병원에서 그냥 계속 돈 벌었으면 되죠. 근데 정치적으로 막 노무현 정권 막 들이받고 싸우기 때문에 지금 의사들이 윤석열한테 왜 꼼짝 못합니까? 병원 한번 건강보험이나 막 검찰이 털면은 박살 나니까 그러는데, 그래서 최대집 대표는 병원 운영할 때 언제고 정권이 털 수 있으니까 그냥 FM 그대로 운영한 거야. FM 그대로. 물론 FM 그런 대로 해도 일반적인 이 회사원보다 많이 벌어요. 병원장이 FM 그대로 해도. 근데 그 정도 번 다음에 그 돈 갖고 보수운동에다가 막 갖다 박았기 때문에 내가 알기로는 지금 송영길 대표하고 재산이 비슷해요. 최대집 회장도. 요 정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 그걸 최대집 회장이 무능해서 못 벌었다고 얘기할 수 있나? 그러니까 항상 사람은 자기 수준에서 해석하면 안 된다. 다른 삶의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해 안 되면은 입을 다물고 있어야지. 왜 나만큼 못하냐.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 수준밖에 안 되는 거야. 요거는 송영길 대표 본인이 <laughs> 나와서 떠들기가 그래가지고 뭐 제가 대신 최일도 목사가 발언한 거를 기초로, 그리고 저는 송 대표 책을 다 읽었잖아요. 송 대표 책에도 많이 나와요, 그런 얘기들이. 그래서 그 자식들을 어학연수 하나 안 보낸다는 대목이 나와요. 지금 586 출신들이 왜 욕 먹습니까? 이석기, 뭐 임종석, 정동영, 그 반미 팔고 운동 파는 인간들이 싸그리 다 미국에 애들 유학 보내고 하지 않습니까?
근데 송영길 대표는 요 재산 가지고 미국을 유학을 못 보내겠죠. 그래서 자식들 어학연수 못 보내가지고 자기가 그냥 이 인천 바닷가 산책하면서 영어를 가르쳤다. 뭐 그런 대목도 나와요, 책에.